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예방접종 후 15분 동안 앉았다 가세요. 기본이 생명을 구합니다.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예방접종, 독감 예방접종 많이 하시죠? 이미 뭐 하신 분들도 있고요. 이제 좀 차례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예방접종 여러분 하러 가시면 15분 또는 병원에 따라 30분 얘기하는 데도 있어요. 앉았다 가시라고 얘기를 들으실 거예요. 근데 이거 다들 하기 싫죠. 그래도 뭐 다들 하기 싫지만 그래도 뭐 어쨌든 본인의 그 건강을 위해서 또 의료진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대부분 이걸 따라 주십니다. 따라 주시는데 오늘 이제 오신 어떤 분께서는 제가 이제 그냥 말씀을 드렸어요 하고 뭐 저희는 그냥 15분 말씀드리거든요. 30분을 말씀드리면 이거 지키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. 거의 없어요. 난리 납니다. <laughs> 그래서 뭐 15분을 얘기를 하는데 제가 15분 동안 앉았다 가세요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으니까 저 5분만 앉았다 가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드려야 되지? 그랬는데 제가 뭐 그러고 있으니까 저는 허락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이러고 그냥 <laughs> 나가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분께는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하고서 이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고민을 해가지고 나갔어요. 나갔는데 이미 가셨어. <laughs> 그러니까 5분을 앉아 계셨다고 했는데 제가 뭐 한 30초 고민하다 나갔는데 이미 안 계세요. 그러니까 뭐 병원에서는요, 병원에서 환자분께 뭐 이렇게 권고를 드리는 거지, 환자분을 이렇게 뭐 경찰도 아니고 <laughs> 막 잡아오고 뭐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뭐 환자분이 그렇게 하시면 그럼 어쩔 수 없는 그런 겁니다. 뭐 전화를 드리라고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 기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별로 그러니까 병원에 없으면, 병원에서 이제 일을 하지 않으면 사실 뭐 예방접종을 하고 뭐가 위험해졌다 이런 거를 거의 뭐 접할 일이 없잖아요. 물론 뭐 요새 코로나 백신 때문에 좀 경각심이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, 근데 저는 이걸 한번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물론 뭐 예방접종은 아니었습니다. 예방접종은 아니고 다른 처치 비슷한 거였는데, 그런 처치를 하고 나서 아나필락시스가 온 거예요, 환자가. 근데 이제 아나필락시스는 그 시간이 갈수록 그 확률이 점점 점점 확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0분? 30분도 더 넘게 병원에 있다가 가셨어요. 병원에 있다가 가셨는데 그 가는 차 안에서 본인이 운전을 해서 가셨거든요. 근데 자동차 안에서 아, 뭔가 이거는 내가 이상하다라는 걸 느낀 거예요. 뭔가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뭔가 숨이 가빠오고 이게 내 몸이 정상이 아니라는 걸 바로 눈치를 채고 그때 이제 차를 바로 백해가지고 병원으로 돌아오셨어요. 물론 그러니까 이게 차를 운전하고 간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다행이었는데 그래서 딱 봤더니, 제가 가서 봤더니 이거는 이 증상 이거 맞는 거예요. 아나필락시스가. 그래서 바로 이제 처치를 했는데 어쨌든 잘 회복이 됐습니다. 천만다행이죠. 그런데 이제 이걸 보지 못한 분들은 아, 도대체 나는 예방접종하고 왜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있다 가야 되는 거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물론 이런 아나필락시스 반응은 매우 드뭅니다. 매우 드물어요. 예. 의사 중에서도 못 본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. 매우 드물어요. 0.0000 몇 프로 막 이런 식이야. 근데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게 이런 매우 드문 확률이 본인한테 생기잖아요. 그럼 그건 본인한테 100%인 거예요. 그래서 확률을 얘기할 때는 환자분께 확률을 얘기할 때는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측면이 있냐면은 이런 부작용이 드물지만 어쨌든 존재한다라는 측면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존재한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요. 바로 확인이 됩니다. 바로. 부작용이 존재해도 모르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바로 이거를 딱, 이거 나타났네 하고 확인이 가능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게 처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처치를 제대로 하잖아요. 제대로 처치를 하면은 완전히 회복됩니다. 완전히. 완전히 회복이 돼요. 그런데 다섯 번째, 만약에 제대로 처치를 못 하잖아요. 그러면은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15분 앉았다가 가는 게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특성 때문에 그렇게 꼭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매우 드물지만. 그래서 15분을 투자해서 본인의 어떤 생명의 위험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다면 저는 투자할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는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뭐 접종을 하실 때 조금 뭐 시간 낭비처럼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괜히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꼭 좀 최소한 15분 정도 또는 뭐 이전에 알레르기 병력이 있었던 분은 30분을 꼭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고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요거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 질병관리청에서 매년 이제 이런 자료를 내거든요. 근데 뭐 이렇게 쓸만한 거를 낼 때도 꽤 있어요. 보면은 아나필락시스의 증상이 어떨 때 이제 문제가 있는 거냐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굉장히 어떤 즉각적인 과민 반응이기 때문에 두드러기가 나고 가렵고 몸이 빨개집니다. 그리고 이게 기관지 쪽이 이렇게 좀 수축을 해서 숨을 잘 못 쉬어요. 숨을 잘 못 쉬고 코가 막히고 콧물이 나오고 재채기가 나오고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.
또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뭔가 되게 안절부절 못하고 막 이렇게 격앙되고, 그래서 의식 저하나 실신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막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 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증상이 나오면 바로 병원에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바로 병원에 가야 되는데 병원에 있으면 제일 좋잖아요. 그러니까 그 자리가 병원이면 제일 좋잖아요. 그러니까 대기를 하라는 거예요. 그럼 병원에서는 이런 아나필락시스가 왔을 때 어떤 처치를 하느냐? 그러니까 이건 병원에 없을 때는 뭐 119에 연락하거나 주변에 도움을 청해야 되지만 뭐 병원에 있으면 병원에서 하니까 그래서 병원에 있으라는 거예요. 뭘 처치하냐면 이걸 해요. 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주사가 있어요. 이거를 일단 빵 투여를 하면은 그래도 조금 그 어떤 반응의 시간을 버는 거거든요. 물론 뭐 이것만으로 너무 심할 경우에 이것만 회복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쨌든 에피네프린을 일단 빵 놓으면은 조금 안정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하기 위해서 병원에 있는 거예요. 요거 에피네프린 근주. 그래서 반앰플을 갖다 딱 따가지고 주사기로 그냥 이렇게 허벅지, 옆 허벅지에 빵 찌르는 건데, 그래서 이걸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혈액순환도 유지하고 산소도 공급하고, 또 여기는 이제 나오진 않았는데 뭐 페니라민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항히스타민, 어쨌든 알러지 반응이니까 이것도 투여하고, 2차 반응 억제하기 스테로이드도 투여하고, 어떤 데는 이제 기관지 쪽에 문제가 좀 있는 경우는 그런 어떤 아미노필린 같은 그런 제제를 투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뭔가 어쨌든 환자분을 호전시킬 수 있는 처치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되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타이밍을 놓치면 돌이킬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즉각적인 올바른 처치가 필요한 그런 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예방접종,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기본이 어떤 생명을 구하는 그런 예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예방접종 15분 꼭 앉았다 가세요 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